카시를 좀 팼으면 그냥 이겼.
강찬밥.
우후! 어디다가 테를 타는 거야? 어? 거기는 지옥이라고 이놈아! 에이! 잠깐만, 일단 좀 근처로 가줘야겠는데. 아, 레드 들어갈 걸 그랬나?
저 노랑 bottom 듀오가 잘할 수도 있잖아요. 한 방에 버리세요.
어디서 리신 대머리 어딜 깝쳐. 주제를 알아야지. 레오나, 갈리오, 노틸러스 이런 애들, 여진드는 애들, 특히 레오나. 레오나는 W까지 있으니까. 그러면 얼마나 방마방을 뺏는 거야. 장난 아니게 뺏는다고. 그러면은 그게 꺼진 레오나는 그 여진이랑 W는 꺼지잖아. 그러면 방마방이 떨어져. 그러면은 방마방이 마이너스가 돼요. 이런 것도 절대 죽지 않습니다. 옛날만큼 궁극기가 성능이 그렇게 좋지는 않은 것 같은데? 이런 것도 절대 죽지 않습니다. 미드도 손해보고 bottom도 손해봐. 어? 전멸. 오! 예측 지렸고. 그리고 제가 에코 상대로 지렸다. 근데 이기지 않냐 이거? 아, 이게 네이벨.
제압되었습니다.
내가 다 만들었어. 역시 서폿이 다 하네. 역시 bottom은 서폿이 다 해.
제압되었습니다.
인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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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폿이 다 하는 거 인정 또 인정. 어떻게 이렇게 이쁘게 박혀있냐 핑크가.
어? 세상에 잠깐만. 아니 이럴 수가. 내 핑크 빼고 다 박혀있는 거야?
야호! 나한테 꼬리가 있었잖아.
나도 하나 박아. 아니 어떻게 내가 서포터인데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
2단계 덮고.
이건 진짜 말이 안 되는데? 우리 팀 5명이 핑크를 다 샀다는 얘기야?
제압되었습니다.
미친놈. 너는 그냥 미친놈이야. 감각을 기억해. 찬찬히 안 잘리게. 얼마나 쉬워. 안 잘리기만 하면 되는데. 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laughs> 이거 뭐야? 아니 이게 이렇게 된다고 판정이?
제압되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씨!
제압되었습니다. 마무리.
마음 급해지죠? 탑이. 어? 어! 아! 그 창은 뭐죠? 카서스였으면 잡았는데 니달려서 못 잡음.
전장의 지배자. 더블 킬.
하... 쉣! 난 여기 있을 사람이 아니야. 이 판으로 증명이 되었어. 욕을 진짜 심각하게 하는데? 어! 미쳤다. 선열 슈발 5명 다 한 것 같은데? 와, 나 슈발 어떻게 이런 장면이. 난 이런장면이허구헌날 나온다고요. 어? 하다 보면은 어? 아까 처음에 투게더 봤을 때 기억나지? 본 사람들 있을 거야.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누가 먹었어? 오케이! 오케이! 아니 이렇게 된다고?
트리플 킬. 마무리.
아니 슈가 어떻게 이렇게 돼? 신궁 타이밍 뭐야 모하신! 넌 정말 기적의 사나이야. 어? 기적을 이끄는 사나이 모하신. 미라클 보이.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헛, 헛, 컷. <laughs> 타이밍을 잘못 재셨네 르블랑님.
파괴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정확한 타이밍에 W를 쓰셔야죠. 뭐 하시는 겁니까? 맞고 써야죠. 따라간다고요 리신은. 와, 지리네. 펜타킬!
마무리.
아! <laughs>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럴 수가.
적을 처치했습니다.
내 기둥의 의미는 무엇인가? 젠장, 괴물사냥꾼이라니. 저 뭐야? 장난하나?
적을 처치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뭐야! 이상하잖아! 아니 무슨 기둥 밑으로 들어가! 말이 되냐? 리신이 뭐지? 이거 뭐 잠수인가?
적을 처치했습니다.
지렸다 그냥. 내가 와리!
적에게 당했습니다.